바바라의 춤, 시력 up up!
자, 지금 야란 스펙은 삼만 삼천에 치확지피 칠십에 이백오십육, 원충 백칠십오. 요게 이제 이원충으로 명함은, 명함이 원충 수급이 좀 되나, 그게 조금 문제거든요. 무기는 전무고 명함, 그리고 특성은 구칠구입니다. 되게 이 노망 데미지가 호두랑 쓸 때는 <clears throat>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데미지 이만 정도. 풀제는 안 하는 상태. 그래서 인슈랑 같이 쓴다고 하죠. 이거 그냥 도망다니, 야이처럼 도망다니다가 이 스킬이랑 공만 기다릴 것 같아요.
아프다고 울지 마.
평소, 평소에 이렇게 차징샷 쓰는 건 별론 것 같고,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이렇게 한번 모아놓고 이 스킬로 모아놓고 때리고, 일 돌하면, 그러니까 예, 일 돌하면 확실히 엄청 다르겠네요. 일 돌이 엄청 좋겠네요. 원충, 원충 말고 체력에 좀 투자가 가능해서.
아프다고 울지 마.
자, 이거 처음부터 테스트 해볼게요. 지금 명함, 명함의 약수 상태로 이 데미지랑 차지 데미지 한번 볼게요. 자, 절연도 지금 준비해놨거든요. 이 데미지 이거 묶어가지고
회수.
삼만 삼공팔구이 차징 일칠구이 삼공팔구이 일칠구이 Q도 봐야죠. <clears throat> Q 볼게요.
어떤 수가 나오려나?
일일삼칠육 팔공이오 공 일 일이삼칠육 팔공이구. 절연을 한번 껴볼게요. 아이루크가 절연 세트 가지고 있는데, 절연 지금 세트 끼면은 피 삼 절연사
이 세상에서 살다 보면 신분이 많은 게 편하지. 필요한 만들어줄까?
상위 오치기 육십오에 이백. 이 정도로 실험해도 어느 정도 감은 올 것 같아요. 일단 이 스킬, 이, 이, 이 강공을 볼게요. 이 스킬하고 강공
잡았다.
이육칠사일
조급해할 것 없어.
이육칠사일에 일오오일사.
아니,
어우, 피격은 보소.
아니, 진실은 아직
이러면 Q, Q 틱당, Q 즉발이랑 틱당 틸 M 한번 보자.
얽혀들어라.
일이공칠일 팔칠사오 궁 즉발. 아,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원정 부족한데?
조급해. 회수.
더 높아야 돼. 이거 이걸로도 원충 부족해. 이백도 안 됩니다. 일단 명함은 이백, 원충 이백도 안 되고
아프다고 울지 마.
이백십사 그나마.
회수.
어차피 솔로 기준으로 상관없어요.
어떤 수가 나오려나?
나오는 구슬 똑같, 똑같은 것 같은데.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오, 쎄? 나름, 나름 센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풀돌을 해봐야 알겠다.
잡았다.
네, 절연이에요. 저는. 이게 절연이에요.
어떤 수가 나오려나?
네, 그쵸. 사실 그게 제일, 그게 제일 좋은 세팅이죠. 원충을 부업으로 땡기고 체력이랑 그걸 가져가는 게. 풀풀하는데 백삼십삼으로 문제 없으면 저도 체력 시계 가야겠네요. 일단 원충 시계. 지금 몰락조 천암투에 그 무기 재련 안 한 상태로 삼만 삼천에 칠십에 이백오십육, 백칠십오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일 도를 하고 한번 들어가 보자.
일 돌 하겠습니다. 이제 합니다.
무야호.
일 돌. 자, 지금 일 돌 하면은 원충 백칠십오로 어느 정도 충족이 될지 해보자. 네, 되게 이뻐요. 일단.
아프다고 울지 마.
야, 이거 차이 엄청난다. 이 스킬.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 일 돌 필수네 이거. 아, 일 돌 하면은 그, 아, 아, 이거 좀 많이, 많이 심하네.
아니, 아프다고 울지 마.
일 돌 하면은 그냥 원충 백칠십오로도 됩니다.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풀돌 하면은 이게 강공으로 다 들어간다는 거잖아. 이 타 동안. 이 스킬 사용 빈도가 너무 차이 나네.
아프다고 울지 마.
데미지도 그렇고.
어떤 수가 나오려나?
일 돌 하면 채식에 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원충은 비티 가긴 해야 돼요. 구호부로.
회수.
이 정도 연타면은 살짝 그냥 쿨타임 살짝만 버티면은 바로 또 공치할 수 있거든요.
잡았다. 마무리. 작업 끝.
얘 가져가. 이러면은 삼만 사천에 칠십오, 이백칠십일, 백오십. 원충도 백오십까지는 챙겨지네. 백칠십오에서 백오십 정도 내리면은 일 돌로 어떤지 한번 볼게요. 확실히 일 돌이 엄청 심한 것 같고 별자리 장사 심하네요. 일 돌 차이가 극심하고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이렇게 조금 기다리면은 또 이, 이 스킬이 차버려가지고 이러면 공 차거든요.
얽혀들어라.
백오십으로도 충분합니다. 원충. 일 돌이 굉장히 크고 지금 이 돌은 오, 씨, 딜 겁나 세지겠다 진짜. 이건 그냥 딜 관련이고 일 돌이나 이 돌, 네. 이 돌도 딜 세지겠고. 별자리 추천. 네, 페보알 키우면 명함으로도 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페보알이나 제레완이나 둘 중에 아무거나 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다수 사람들의 일생은 글로 적어도 겨우 몇 줄이야.
원충만 챙기면은 일단 캐릭 자체는 어, 명함이든 돌파한 캐릭이든 캐릭 자체는 좋은 캐릭은 맞는 것 같아요.
라고 행복일 뿐이지.
그리고 무엇보다 플레이 스타일이 재밌고. 별자리 추천 일 돌. 이거는 별 다섯 개죠. 이 돌.